지금부터 준비된 기자회견을 북 해외식당 종업원 기획탈북 의혹 사건이 대책회의를 비롯한 여러 이 사안의 진상규명을 위해 노력한 단체들이 함께 공동으로
아마 적폐 중에 가장 큰 적폐라고 한다면 우리 지난 칠십 년 분단 구조야말로 모든 적폐의 중심에 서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. 그런 적폐의 가장, 가장 극적인 표현으로 우리 북한 여종업원 사건이 자리하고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이 의혹 사건은 의혹이 아니라 실제라는 것이 증명되고 있었습니다. 이 국정원이 개입됐다는 그런 시민사회의 의혹, 이것을 바로 밝혀준 것이 그 허강일이라는 종업원이었습니다. 이성적인 국가라면은.
특별 그 경호 대상으로 밀착 경호를 하고 있다. 그렇기 때문에 만날 수 없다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열두 명이나 되는 이런 지금 대학생이라고 하는데 이런 일반인들에 대해서 각급 경호를 붙이는 것은 경호라기보다는 접촉을 차단하는 어떤.
지배인 허광일과의 면담에 대해서 허광일 씨가 작년 팔월 십칠일 날 갑자기 민변을 찾아왔어요. 국정을 압박하는 수단으로 저희를 만나려고 했었던 것입니다. 자꾸 말을 지어내려고 하다 보니까 빈틈이 생기고 빈틈이 생기니까 저희들이 또 질문을 하고 질문을 하고 하니까 제가 이걸 정리해서 드린 말씀입니다만은 허광일하고 일곱 시간 반 동안 얘기해서 겨우겨우 정리된 내용이 이것입니다.
동족 대결의 적폐를 청산해 나가야 되는 중요한 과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. 우리.
육 년입니다. 사랑하는 딸 자식과 헤어져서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것이 엄마의 심정일진데 그렇게 육 년을 세월을 보냈습니다. 피눈물 속에 졸규 속에 하루빨리 우리 열두 명 처녀들이 세상 밖에 나올 수 있어서 저와 열두 명 처녀들이 함께 손잡고 판문점을 넘어서 사랑하는 가족의 품에 돌아갈 수 있도록 제발 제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
기획탈북 의혹 사건에 대한 진실을 규명하고 북 해외식당 종업원들을 하루속히 가족의 품으로 돌려보내야 한다. 차기 정부는 이번 사건의 해결과 남북관계 개선의 계기를 마련하기 위한 남북 당국 회담을 조속히 개최할 것을 요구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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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구한다.